다시 할게요. V 스텝할 거예요. V 스텝두번 시작. 원, 투, 쓰리, 톡, 빨, 씩, 쓰리, 허리걸리 두번 꺼. 자우로한번 더. 아우라우인니 아우라운, 허리걸리 원, 투, 쑥, 빨, 쑥. 그다음에 이제 텐트 기스도돌 거예요. 스텝, 스텝, 셔플, 스텝 스텝 플세 셔플, 스텝 세트, 세트, 그 다음에 오른쪽오른쪽죠로가 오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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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지리르지하고지오르리 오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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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는 볼게요 not... 음. 앞에 놓고, 클릭할 거예요. 네, 뒤로 클지 시작. 원, 투, 쓰 아웃, 아웃, 인, 인. 바인 스텝. 바인 스텝. 터치 왼쪽으로 브러쉬. 고드락 도드락. 집고, 턴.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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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시치, 땡. 놓고, 哥。